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스터 호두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 원더보이. 잠깐만. <laughs> 키 설정 있는지. 키 설정이 left, right, exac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이거는 이제 아케이드 판이라서 저기 뭐야 에스엠에스 세가 마스터 시스템 거기랑 좀 다릅니다. 여기는 스케이트보드가 조작감이 저기랑 훨씬 달라요. 이렇게 네, 속도 조절을 빠르게 할 수 있죠. 호호 호 이렇게. 요거 그리고 게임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밀고 천사가 나옵니다. 빠바빠빠밤 빠바빰 빠밤. 점프. 헛! 야씨, 너 왜 점프 안 하냐? 점프 안 하는 게 다행인가? 아, 몰라. 어쨌든 꼬린. 딴다란 딴다란 딴다란. 우유? 우유인가 보네요. 여기서는 조심해야 돼요. 어, 잘못하다가 문어를 밟고, 엄마야, 야, 방금 떨어질 뻔했다. 여기서도 맞네, 저거 나오네. 세가 하는 거. 세가 마스터 시스템 거기서도 나오거든, 저게. 이게 이제 나중에 되면은 제가 못해요. 어느 정도는 가는데 나중에 되면 너무 힘들더라고. 여기 원주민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천사, 자갈치, 자갈치 맞나? 그 다음에 사, 이 다시 사, 사, 액트! 오, 야, 먹었다. 오케이, 목숨. 저기 그 구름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저거. 저게 나중에 되면 엄청 빨라져! 아, 이건 제가 실수했어요. 저거 방금 저거는 인형 먹으면은 이제 인형 먹었을 때 또다시 먹으러 가면은 나오는 그거예요. 이게 일반도 <laughs> 좀 미끄러워. 세가 마스터 시스템이랑 좀 많이 달라요, 조작감이. 음, 그래서 저는 아케이드판보다 세가 마스터 시스템판을 더 선호합니다. 나 요거 별로 안 좋아해, 아케이드판은. 이야, 바위 나올 텐데 안 나오나? 뭐야! 잡았잖아. 하하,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잡았잖아. 이렇게 던져서 잡았잖아. 던져서. 예? 이렇게 천천히 가야 돼? 그러면? 에반데. 우와, 깜짝이야. 와, 겁나 깜놀. 천사다.
저거 저거 아, 아니다 아니다. 인형 다 못 먹어요 나는.
인형은 먹기가 좀 힘들더라고. 몇 개는. 버섯 먹었죠? 버섯 먹으니까 이제 과일들이 저렇게 바뀌죠. 아니 세가가 저기 뜨면 나 어떻게 먹으라고? 이거 스케이트보드거든요? 근데 밑에 요게 있단 말이지. 그래서 스케이트보드는 굳이 안 먹어도 됩니다. 아, 여기 아까 씨 죽은 것 때문에 겁먹어가지고 씨. 아! 야! 뒤로 뺐잖아. 하... 슬 이제 속도 줄일 때 됐어요 이제. 아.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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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아니! 오야 씨 죽을 뻔했다. 헛? 여기도 난이도 조절하는 거 있을라나? 아, 근데 이거 아케이드판은 그거 없나? 그거 하늘 가고 그런 거 없나? 하늘 스테이지. 도르르르. 이 효과음 지림. 야, 씨 깜짝이야 씨. 여기 이제 너구리 나올 텐데. 맞네. 저 새끼한테 죽잖아요? 저 새끼 욱수를 깔깔깔거림이 짜증납니다. 그래서 깔깔깔거려서 끝. 그러니까 화산맵 뭐 이런 거 없을 거예요 아마 아케이드판에는. 아, 왜 멈췄어? 아, 깜짝이야 씨. 스케이트보드? 아니네. 제가 이거 원더보이 처음에 접했을 때 어려워했는 게 뭐냐면은 이거 점프하는 거 있잖아. 어릴 때 이 롱점프하는 걸 몰라가지고 그 맨날 일 다시 일 그 맨날 바위 두 개 있는데 거기서 맨날 죽었거든. 두 번 넘어져가지고. 저거 어떻게 먹어? 먹었네. <coughs> 에바 아니냐? 이게 그리고 또 저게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아 뭐야, 아 천사가 아니네? 천사인 줄. 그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내려가는 구름이랑 일반 구름이랑 구별이 안 가요. 저게 이게 짜증나 그게. 아니 최소한 그거는 구별 가게 해줘야지. 세가 마스터 시스템에는 구별을 가게 돼 있다고. 요거 왠지 이상하지 않냐? 아니네. 에이씨. <laughs> 그니까 이게 난이도가 진짜 어렵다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그니까 방금 죽은 거는 제가 실수한 거고요. 아케이드판이 뭐 어렵다. 맞네, 인형 안 먹었. 오, 야.
저게 나중에 되면은 내려가는 속도가, 아니, 내려가는 속도가 겁나 빠르더라고요. 그래 저렇게 롱점프하면 안 되고 숏점프로 올라가서 이제 점프하더라고. 사 area까지 갈 수 있을까? 내가? 목표는 사 area인데 왜 망치가. 아니 이렇게 죽으면은 너무 억울하잖아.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해요. 저거 진짜 저렇게 죽으면. 바위 또 바위 바위 또 있냐? 없네. 스케이트보드다. 아우 야씨, 다행이다. 바로 피해서. 근데 만약에 저기서 그 퐁퐁 타고 못 갔으면은 어떻게 됐어? 스케이트보드 타고 있으면 뒤로 못 가잖아. 타임아웃 돼가지고 죽어야 되나? 뒤로도 못 가는데 스케이트보드는? 우유? 오, 왕우유. 헛! 아, 야, 야. 어, 야! 아, 큰일 날 뻔했다. 와, 저 잘못하면 죽었었어요. 잘못하면 죽었어요. 어. 스케이트보드?
아니요, 뚱인데요?
아니네. 여기 바위 진짜 많을 텐데, 여기 굴러오는 바위. 잠깐 정신 팔면은 그냥 바로 죽을걸요? 그래서 일부러 안전하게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속도 좀 느려도 이해해주세요. 예. 스케이트보드? 그렇지. 여기 스케이트보드 좀 위험하긴 한데, 여기. 아이고, 바로 넘어졌네, 씨. 오, 야, 씨, 달팽이한테 죽을 뻔했다. 어, 야, 뭐야, 정말 왜 두 번, 두, 두, 두 대야? 저 색 변한 거 갈색, 갈색 개구리 아니야? 갈색 개구리 한 대인데, 원래? 아, 에바야, 아케이드판. <laughs> 어쨌든 깼습니다. 네. 깼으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